몇, 몇 시야? 뭐야, 나 앞이 안 보여. 왜 밤에 알람이? 맞다, 나 안 돼 하고 잠들었지. 얼른 씻자. 크아, 잠 깨라. 퇴, 퇴, 퇴. 휴, 상쾌하다. 오늘도 힘내서 출근해보는 거야. 가보자. 푸딩 굽기 딱 좋은 날씨네. 버터푸딩스 일 호점은 한정 수량만 당일 제조하기 때문에 늘 갓 나온 푸딩을 맛볼 수 있다고. 레시피는 이미 다 외웠지만 한 번 더 정독해볼까? 자, 오늘의 푸딩 나갑니다. 이제 슬슬 오픈해도 되겠어.
휴, 오늘은 오픈런 성공했다. 버터푸딩아 진짜 먹고 싶었어. 버터푸딩 하나 포장이요.
네, 오천 원입니다.
여, 여기요. 제가 지금 손이.
결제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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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종류별로 하나씩 다 살게요. 히히히.
오늘 다들 결제를 특이하게 하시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딱 하나 남았네. 흐흐, 이런 게 주인 특권이지.
오늘의 준비물 도안, 가위, 양면 테이프, 테이프, 벨크로, 코팅지, 솜입니다. 먼저 일 번부터 사 번 도안은 앞면만 코팅해주시고 오 번, 육 번 도안은 표시와 같이 양면 코팅해줍니다.
코팅이 모두 끝났다면 가위로 오려주세요. 스퀴시북 먼저 조립해볼까요? 우선 해당 도안들은 화면과 같이 짝을 맞춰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솜을 넣을 구멍만 남겨두고 테이프를 사용해서 모서리를 막아줍니다. 곡선 부분은 가위집을 내서 붙여주면 더 꼼꼼하게 붙일 수 있어요. 솜을 넣어준 뒤에 남은 모서리까지 테이프로 막아줍니다. 마지막 페이지는 조립 전 안쪽으로 버클 파츠를 붙여줘야 하는데 영상과 같이 테이프를 사용해서 고정시켜주세요. 그리고 동일하게 솜을 넣어 squishy의 형태로 만들어줍니다. 이음구가 되어줄 파츠를 준비합니다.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앞뒤로 붙여주세요. 그리고 조립해둔 페이지를 순서에 맞게 붙여줍니다. 벨크로를 사용해서 버클을 고정시켜줄게요. 벨크로가 없다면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셔도 좋습니다. 맨 앞장에는 화면과 같이 문 파츠를 붙여줍니다. 이곳에는 귀여운 집주인 버터 보관해주기. 그리고 뒤집어서 뒷면에 부착할 파츠도 확인해주세요. 위쪽을 제외하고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이제 안쪽 파츠들을 정리해볼게요. 이불 파츠는 캐릭터가 들어갈 수 있도록 화면과 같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옷장은 도안 속 그림을 참고해서 나열한 뒤에 가이드라인에 맞춰 왼쪽 면만 테이프로 붙여줍니다. 저는 순서가 살짝 바뀌었는데 여러분들은 도안 속 그림대로 붙여주세요. 욕실 선반에는 샴푸와 바디워시 그리고 샤워볼을 붙여주고 세면대는 아래쪽 모서리에 화면과 같이 붙여줍니다. 여기도 캐릭터가 들어가야 하니까 위쪽은 제외하고 붙여줘야겠죠? 조리대와 카운터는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아래쪽만 붙여줍니다. 오븐 뚜껑은 열고 닫을 수 있도록 아랫면만 테이프로 고정시켜주세요. 나머지 작은 파츠들도 화면을 잘 보고 해당하는 위치에 붙여줍니다.
짜잔! 완성! 아, 맞다! 혹시 이 딸기 와플 스퀴시북도 기억하시나요? 사실 치타부랑 흰동이도 귀여운 스퀴시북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어떤 컨셉이 어울릴지 아직 고민 중이라 댓글로 좋은 아이디어 달아주시면 제가 꼭 참고해서 만들어 볼게요. 그럼 오늘도 재밌게 만들어 보시고 우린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